이름은 똑같은 길로 내려갔다 시우에 가입니다. 시우.
없는데 뭘. 이쪽으로 가야 돼. 가자. 모든 산을 다 정복하러 가자. 알았냐?
별로.
뭘 별로야, 별로는.
가까운 데만 정복하자.
싫다.
대모산, 도봉산, 매봉산.
매봉산.
거기는 벌써 다 가봤잖아.
나는 무한등급이래.
영등급이 엄청 좋은 거야.
영등급이 제일 낮은 거가 무한등급이 제일 높은 거야.
이거? 제일 큰가?
응.
제일 큰가?
응. 아, 진짜야.
몇 개야? 아니, 뭐야?
서울 시내가 보이지? 가, 올라가. 500m, 700m.
내려가겠다.
그러게.
사진 여기서 저거 배경으로 찍으면 되지.
와, 경치.
우리 집 찾아봐, 우리 집.
우리 어떻게 찾아?
어?
태국동?
어.
와, 쟤 구름 움직이네. 어?
우리가 얼른 왔는지 모르겠지만 왔습니다. 산에. 엄청 높아요.
할아버지한테.
아마 관악산입니다.
할아버지한테 얘기하라고.
응?
할아버지.
여기 관악산 정상이야.
맞아.
맞아. 저거 봐. 관악산이 저런 게 다 보여. 뭔지 모르겠지만.
뭔지 모르겠다고?
언제 하자? 우리 같이 하자.
여기가 과천이라니까, 과천.
양승검이었나?
야, 이모한테도 한마디 해줘.
이모, 우리 관악산 왔어.
이모.
선재는?
뭐야, 이모라고?
이모.
이모.
아.
얼른. 선재야.
할 말이 뭐가 있지?
<laughs> 지금 찍히고 있어요.
이모, 우리 왔어.
오!
관악산에.
이모한테 할 얘기가 없군.
선재는 근데 한 번 넘어졌어.
리토죠.
뭐야?
가세요, 내려가.
미표족이 뭐야?
리토.
아, 니발.
최신수. 응.
니발 얘들.
리토의 말이야, 그러니까.
근데 니토의 마을은 한 번도 못 가봤어.
진짜요?
응. 난 많이 가봐. 거기서 걔가 그거 되잖아. 아니야, 그거 가마돈이 주인공이야.
아니.
왠지 알아? 가마돈이 희생하거든.
아, 그래? 아, 맞아. 그 가마돈 약간 그 인간으로 변했잖아, 그때.
응.
그리고 무슨 가마돈이랑.
골든이자 끝나고. 로이드가
수건들이 있지. 맛있어, 돈까스. 가격도 싸. 오, 산에 갔다 오니까 여기 너무 좋지 않아? 마시고 싶은 거 마셔도 돼.
알았어.
아, 지금 배불러서 아무것도 못 먹어.